레오에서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다른 데서는 이제 원래 포워드들이 뭐 풍탈이나 커버하려고 할 때 이렇게 숨어 있다가 판자 이렇게 탁 내리고 이렇게 굴러가지고 어 이렇게 막 해가지고 박치기 딱 해야 되는데 일단 있는 거나 뽑아보자. 윌이 귀엽다고? 그러네. 얘 잘 뽑혔다. 근데 황스보다 이게 난 것 같은데? 황스 좀 못생김. 그 그래도 요 축일로 얻었으니까 축일로 한 거는 뽑읍시다. 아, 일단 더 뽑아봅시다. 일단은 꽝인데 이게 좀 탐나네. 아, 씨, 다른 거는 그냥 어차피 올드신으로 뽑으면 되거든요. 근데 얘가 한정이라서. 아, 근데 <laughs> 아니 보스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노려. 미쳤나봐. 황스를 뽑을 거면은 마음 먹고 다 뽑아야 되고 이게 운 좋게 나오겠어? 안 나올 것 같은데? 빛 하나만 뜨는 걸로 보고 한 번만 해볼까? 어? 여기까지. 어. 윌 나왔네. 어, 나쁘지 않아. 그나마 세 개 중에 황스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이거였거든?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아. 어, 어 장상인 춤추기 이거 갖고 싶었는데 안 해도 되겠다 이제. 오, 황스 삽시다야. 어? 여러분들도 안 뽑을 거잖아. 아, 나 자꾸 그렇게 부추기지 마. 지갑 장례식 하는 날인가요? 진짜 그럴 수도 있어. 일단 다음 빛까지만 보는 거야. 통장이 통장되는 중. 그러니까 한번 뽑았고 약간 벌써부터 좀 조진 것 같은데? 어, 나왔다. 여기까지야 여러분들. 어, 내가 말했지. 다음 거까지만. 아, 중복이네. 아, 진짜 뽑기는 맨날 피말려. 까는 거 보고 싶긴 하다고? 아, 한 번만 해봐 그러면? 야, 한 번 한다 내가. 발로 해요? 발로 해야 돼? 자, 한다. 발로. 아, 안 나왔잖아. 아이씨. 와, 이거 뭐야? 너무 못생겼는데? 아, 있던 거네? 아이, 달님 이만 원 감사합니다. 야, 손 들고 있어 빨리. 대기타 원규.
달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.
그럼 한 번 더 가야지.
한 번 더 할까요?
아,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아, 이만 원 감사합니다. 가야지 뭐. 까야지 뭐 까라면. 코. 오, 야, 코 나왔어. 야, 코다 코. 코. 아, 근데 없던 거긴 했어. 나 조향사 안 나왔었거든. 오, 나왔다. 그래도 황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. 달님이 뽑아주신 거네 이거는. 어, 이거 얻을 수 있다. 어, 이거 얻을 수 있다.
다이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.
One more time.
One more time. 바로 갑니다. 다행히 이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, 아! 어? 그래도 이거 없던 스킨인데. 컬링 선수래. 이거 정수 써서 하자. 아, 막뽑 해볼게요. 마지막 뽑기. 제발 나와.
응, 아니야.
아, 진짜 그랬다. 하나만 더 해봐 그러면. 라스트 진짜 찐막? <laughs> 아, 안돼. 으아. 아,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라스트로 한 번만 해볼게요. 그러면 실망시키지 마. 어, 야, 됐다 됐다 됐다. 테.
좆까.
아씨, 저 공. 아, 진짜 씨. 나 이 몇 번째야? 나 이거 세 번, 세 번째인 것 같아, 공 이거. 어차피 방금도 보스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봐요. 감사합니다. Palwar. 어, 바산.
사람 뺏고. 어, 근데 나 맞으면 안 되는데?
아, 아, 으, 아, 으, 아, 오케이.
아니야, 비켜, 비켜, 길막하지 마. 아, 다행이다.
아이씨. 아, 힘들어.
<laughs>
아, 아, 다인이 만 원.
다인님 슈퍼채팅 십만 원 감사합니다.
엥?
할하 해피 화이트데이.
어?
내가 눈이 잘못된 게 아니지 지금. 다인이 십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. 아, 박수 한 십만 번 쳐야 될 것 같은데. 아, 열 번 정도만 뽑아볼까 이따가. 십만 원 받았으니까 팔만 원 받았다고 생각하고. <laughs> 지금 백이십이 개밖에 안 남았어가지고 한 판 정도, 하나 정도 뽑아도 될 것 같아. 아, 까비 까비. 나중에 또 뽑지 뭐. 아이씨, 뭐야. 야, 빨리 원기옥 받아. 이만 원. 언제 와?
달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.
제발. 아, 이게 빛이 안 나네. 빛이 안 나. 여기서 이제 나온다.
패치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.
아씨, 뭐야.
한 건 더 꼭.
아, 아니야, 그래도 괜찮아. 아직 일 회권 하나 더 줬으니까. 제발. 어, 야, 노란색 나왔다. 제발.
좆까.
아, 진짜. 아, 이거 축구공 몇 개째 나온지 모르겠어 지금. 나 이거 세 개인가 네 개째 나온 것 같은데. 내가 딱 이거 하나만 더 뽑아. 아, 저 핑크색 뭐야. 아, 미쳤어.
패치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.
나 이거 원기옥 받아도 되는 거야?
오늘 뽑아버립시다 비으드.
아, 만원 감사합니다.
요.
육만 원이니까 세 번 더 할 수 있네. 아이,
한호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하럴님의 가차를 위해.
아이, 뭐야. 감사합니다.
천칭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천칭님 이천 원
어디야 이렇게 후원을 해주신 분들이 많으니 이제 눈치던 나와주렴.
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눈치껏 나와야지. 뭐 하는 거야. 아, 진짜 이거 아니지. 뭐 하는데. 제발. 아, 진짜 이거. 아, 진짜 이거 진짜 레알 나옴. 와, 크, 이거지. 이거거든. 어?
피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이거라고.
어디야 나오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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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팔림 기다리신다.
아, 피은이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다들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뽑았어요. 야, 있구나. 와, 씨.
이엔티피 밑줄 천팔백이십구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멋있어. 아, 고생했습니다. 천칭님 들어가세요. 아, 나 이거 운전 잘하는데 원래. 아, 좋다. 들어 조정. 아, 감사합니다.